안녕하십니까. 에스디케이랩 서동기입니다. 우선 에스디케이랩은 뭐하는 회사냐? 탄산칼슘 만드는 회사입니다. 탄산칼슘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굴껍데기를 가지고선 탄산칼슘을 만듭니다. 탄산칼슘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는데 화학약품으로 주로 만듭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해수를 이용해서 탄산칼슘을 만듭니다. 그래서 자원을 재활용하고 친환경적인 탄산칼슘을 만드는 것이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 자, 자세히 회사 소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의 그 기업 이념은 세상에 쓸모없는 물건이 없습니다. 이제부터 에스디케이랩에서 귀중한 소재로 다시 새롭게 태어납니다. 이러한 말은 지금 저희 그 굴패각 같이 현재 쓰레기로 골머리 앓고 있는 그러한 폐자원들을 재활용해서 사람들이 필요한 제품으로 전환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동안 화학약품들을 많이 사용해서 제품을 생산하였는데 이런 것들을 천연 자원으로 해수를 통해서 제품을 만드는 그러한 기술로 저희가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를 가지고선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12번에 지속 가능한 기존의 석회석을 가지고선 제한되어 있는 자원을 가지고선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굴패각으로 재활용을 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산업이고요. 그리고 14번에 해양의 생태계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 에스디케이랩은 연구소 기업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해양대학교에서 기술 출자를 하셔서 저희랑 같이 기술 출자된 연구소 기업이고요. 본사는 부산연구특구재단에 있는 부산에 소재하고 있고 개발 전담 부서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환경산업연구단지에 입주돼 있습니다. 그쪽에서 파일럿 라인 연구소를 가지고선 계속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해양대학교 환경공학과에서 그 기술을 이전받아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굴패각 또는 알칼리 산업 부산물을 통해서 해수를 가지고 탄산칼슘을 제조하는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연구소 기업이고요. 기업부설 연구소를 확인했고 벤처기업 확인서를 받았습니다. 약력에 대해서는 지금 말씀드렸던 것 같이 지금 진행되어 왔고요. 2020년에 에코스타트 지원 사업을 수행했고 또 올해는 4월에 중소기업 환경사업화 상용화 사업에 선정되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양산 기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탄산칼슘 생산이라고 하면은 석회석을 분쇄해서 사용하는 기존의 가장 간단하고 싼 탄산칼슘이 있는데요. 저희는 침강형 탄산칼슘이라고 해서 기존에 있는 탄산칼슘을 소성을 하고 그 안에서 다시 탄산화 작업을 해서 고순도, 고밀도, 고분자의 탄산칼슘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희 원료로는 기존의 석회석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굴패각을 이용합니다. 굴패각의 통영에서 연간 30만 톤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로 처리를 많이 노력하시지만 그래도 6만 톤 정도는 그 야적돼 있는 상황에서 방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약 그 통영과 여수, 뭐 이제 서해안 일대에서 약 100만 톤 정도의 그 굴패각들이 산적돼 있고 이것들이 많은 문제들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에서 착안을 해서 저희는 굴패각의 주 성분이 탄산칼슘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분쇄해서 사용하면은 부가가치가 높지 않기 때문에 소성을 하고 소성을 한 다음에 다시 탄산화 반응을 일으켜서 저희가 원하는 탄산칼슘, 고순도 베터라이트형 탄산칼슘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기술입니다. 굴패각의 회수 및 소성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공정이 너무 까다롭고 통영에서 그런 굴패각들을 수거하는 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요. 기존에 저희보다 조금 우수하고 또 그 소성하는데 염가로 소성할 수 있는 업체를 발굴을 해서 그쪽과 MOU를 체결해서 저희가 안정적으로 굴패각으로 만들어진 CaO를 공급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표준화된 원료를 가지고 저희가 해수를 통해서 교반을 하게 되는데요. CaO를 가지고 해수를 혼합해서 알칼리 부산물의 용해를 만듭니다. 그거를 침전물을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탄산화 반응을 시켜서 최종적으로 건조를 해서 물건을 만듭니다. 간단하게 굴패각 100톤을 가지고선 저희가 조금 소량으로 잡았는데 max로는 65톤까지 생산이 가능하지만 지금 현재 기술로는 25톤까지 고순도 탄산칼슘 생산이 가능하고요. 탄산칼슘 제조 공정에서 다들 아시겠지만 그 포집, 이산화탄소 포집 과정이 들어갑니다. 광물 탄산화 과정이라고 해서 기존의 그 CaO를 탄산칼슘으로 만들려면은 이산화탄소 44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CO2 절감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탄소 중립에 대해서 많은 공헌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침전물로 통해서 부산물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것은 기존에는 다 쓰레기로 버렸지만 저희가 직접 탄산화라는 거를 통해서 고순도는 아니지만 저분위의 탄산칼슘을 만들어서 이것 또한 여러 가지 형태로 조금 더 싼 솔루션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베터라이트형 탄산칼슘이라는 것은 보시는 바와 같이 가운데에 있는 구형의 탄산칼슘입니다. 세상에서 다들 말씀하시는 탄산칼슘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칼사이트형 탄산칼슘이고 정방형으로 되어 있고 제일 안정적인 탄산칼슘의 형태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안정적이라는 것은 다른 물질이랑 접촉을 했을 때 반응이 잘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칼슘 영양제를 드시면은 저 흡수가 잘 안 된다고들 많이 들으셨죠. 그런 것들이 반응이 안 좋았기 때문에 흡수가 잘 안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베터라이트형 탄산칼슘 불안정한 구형으로 만들게 되면은 반응성이 뛰어나고 다공성 입자로 약물 전달 입자나 골 손실 충진제로도 많이 활용이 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단가적인 차이도 많이 나는데요. 칼사이트형 탄산칼슘은 톤당 뭐 싸게는 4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간다고 그러면 베터라이트형 탄산칼슘은 많게는 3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고부가 가치를 나타낼 수 있는 물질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칼사이트 형태로 인해서 많이 제지나 페인트 그리고 여러 가지 보충제나 보형제들로 많이 쓰셨는데요. 그 중에서 성능이 안 나와서 고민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베터라이트형 탄산칼슘을 사용해서 더 품질 높은, 더 예를 들어서 좀 전에 그 경화수지 말씀하셨는데 거기에다가 탄산칼슘을 넣게 되면은 강도가 높게 되거든요. 그러면 아까 두께가 두꺼워진다고 했는데 그거를 좀 더 얇게 만들 수 있다든지 활용도는 무궁무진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좋은 솔루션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그 연구전담 부서에서 개발된 베터라이트형 탄산칼슘의 SEM 사진입니다. 현재 평균 입자는 1에서 2 마이크로고요. 저희 최종적으로는 500나노까지 최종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자 형태는 베터라이트형, 보시는 바와 같이 구형 물질의 다공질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저희가 적용할 부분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칼슘 영양제를 하지만 인체에 적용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려서 애완용으로 먼저 적용을 해서 활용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